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보고서의 각 구역에 대한 설명이래요. 옳지 않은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1번에 보니까 보고서 바닥글 영역이요. 보고서 바닥글 영역에는 로고가 됐든 보고서 제목이 됐든 날짜가 됐든 이런 것들을 삽입한대요. 삽입하고 보고서의 모든 페이지에 출력이 된다라고 했는데 얘가 잘못된 거죠. 우리 지금 여기 설명처럼 보고서의 모든 페이지에 그렇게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고서 바닥글 영역에다가 작성하는 게 아니라 우리 페이지 머리글이 됐든 페이지 바닥글이 됐든 그곳에다가 이제 작성을 해야 우리 모든 페이지에 다 출력할 수 있는 거죠. 우리 보고서 바닥글이 됐든 보고서 머리글이 됐든 그곳에다가 우리가 특정 내용을 집어넣게 되면 그것들은 이제 보고서의 처음과 끝에 그렇게 한 번씩만 그렇게 출력되는 게 우리 보고서 머리글 바닥글이요. 그래서 여기서는 보고서 바닥글이라고 했으니까 맨 마지막 페이지 거기다가 한 번만 딱 출력해주고 그냥 끝나겠죠. 그래서 잘못된 게 1번이고요. 2번에 보니까 페이지 머리글이요. 페이지 머리글 영역에는 열 제목 같은 것들을 삽입한대요. 삽입하면 요 페이지 머리글에 있는 것들은 모든 페이지 맨 위에 출력된다. 매 페이지마다 출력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그룹 머리글 바닥글이요. 그룹 머리글 바닥글은 일반적으로 그룹별로 이름이 됐든 요약 정보 이런 것들을 삽입한다. 맞는 말이죠. 4번에 보니까 본문 영역이요. 본문 영역은 실제 데이터가 레코드 단위로 반복 출력되는 그런 부분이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그리고 페이지 머리글 바닥글에서 우리가 입력을 했을 때 그게 어떻게 출력되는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